안녕하세요. 산타는 뽀야예요. 오늘도 좋은 품종들 8가지 품종을 준비를 했습니다. 그 중에 1번 인기가 좋은 두화소심 1호라입니다. 1호라 같은 경우는 두화소심의 대표 주자라 할 수 있는데요. 전남 진도가 산지고 송기련님께서 명명을 하신 두화소심 1호라. 본 1호라 같은 경우는 한쪽에 자마가 2개가 있습니다. 13cm에 0.8 전후가 나오는 두화소심 1호라, 꾸준한 사랑을 받고 있는 좋은 품종이죠. 종자 없으신 분들께 적극 추천드릴 수 있는 아주 우수한 품종이고요. 자, 한축에 자마가 2개 있는 1호라 1번입니다. 1호라 뿌리입니다. 한축에 자마가 2개 있는 1호라 뿌리입니다.
단엽중투 호정. 자, 호정의 무지촉입니다. 아주 이쁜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요. 자, 아끼는 개체 중에 하나입니다. 호정 무지, 단엽중투 호정 무지촉이고요. 여기에 호나 중투로 터져 있었으면은 가격대가 이 정도 사이즈면은 거의 뭐 한 500에서 1000만원대 사이에는 되겠죠. 아주 멋진 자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 개체가 호정 무지촉에서도 제가 가지고 있는 호정 무지촉에서도 가장 이쁜 개체인데요. 아주 이쁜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자, 또 여기서 또 자마가 또 하나 있어서 이번에 신화 올라올 때 또 어떻게 올라올지 궁금해지는데요. 잘 배양하시면서 한번 멋지게 호나 중투를 한번 터뜨려 보시기 바랍니다. 단엽중투 호정. 자, 호정의 무지촉 한쪽에 자마 하나 있고요. 11cm에 폭이 1.2 전후가 나옵니다. 호정무지 2번이었습니다. 호정무지풀입니다. 한쪽에 자마 하나 있는 호정무지풀입니다. 화영소심 남해소입니다. 자, 남해소 같은 경우는 산반호나 산반복륜, 복륜소심 여러가지 형태로 발전할 수 있는 그런 품종인데요. 지금 이 개체 같은 경우는 화영소심으로 남해소입니다. 자, 엽성 좋은 남해소인데 세 촉짜리인데 한 촉이 지금 이쪽 신화촉 같은 경우는 멈춰진 걸로 보여집니다. 멈춰진 걸로 보여지고요. 자, 그거 포함해서 세 촉짜리고요. 12cm에 폭이 0.7 전후가 나옵니다. 자, 화영소심 남해소, 굉장히 화형이 우수한 품종이죠. 자, 남해소 같은 경우는 캡 처리를 했을 경우엔 또 황화소심으로도 개화가 되는데요. 상당히 화형이 뛰어나서 아주 관상미가 좋은 품종입니다. 또 배양하시다 보면은 가끔 변이종이 생겨서 얼마 전에 제가 판매를 했던 산반 복륜이라든지 뭐 복륜, 이와 같이 여러 형태로 변이가 일어날 수 있는 그런 품종이죠. 자, 남해소 세 촉짜리 12cm에 0.7 전후 나옵니다. 남해소 3번이었습니다. 남해소 뿌리입니다. 세 촉짜리 남해소 뿌리입니다.
홍화 대홍해입니다. 예명이 대홍해인데요. 대홍해 같은 경우는 그렇게 많은 개체가 없는 그런 품종입니다. 자, 홍화 대홍해 역시 수상 이력도 여러 군데 있고요. 한국 춘란 홍화에 숨어있는 명품이라 할 수 있는 아주 우수한 품종인데요. 뛰어난 화형과 함께 색감이 아주 우수한 홍화로 숨어있는 보석 같은 그런 존재라 합니다. 자, 대홍해. 대홍해 같은 경우 가운데 벌브에서 이렇게 양쪽으로 올라온 형태로 보여지고요. 가운데 벌브가 하나 있습니다. 두 축에 벌브 하나 있고 14cm에 0.6 전후가 나오는 홍화 대홍해. 대홍해 4번이었습니다. 대홍해 뿌리입니다. 두 축에 벌브 하나 있는 대홍해 뿌리입니다. 홍화소심 천불소입니다. 천불소 같은 경우에는 대륜의 화형에 권설인 특징이 있는 아주 우수한 품종인데요. 뛰어난 화형과 함께 우수한 색감으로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는 홍화소심 중 하나입니다. 가격대가 그래도 요즘은 많이 착해져서 쉽게 구할 수 있는 그런 품종인데요. 전에는 아주 고가에 거래가 되던 홍화소심이었죠. 자, 홍화소심 천불소. 본 천불소 같은 경우에는 작이 상당히 큽니다. 자, 두 축에 자마가 두 개 있고 22.5에 0.8 전후가 나옵니다. 두 축에 자마가 두 개 있는 상태고요. 자, 뒷대쪽으로 살짝 이 끝이 잘린 부분이 살짝 있네요. 이쪽이 전체적으로 보여지고요. 두 축에 자마가 두 개 있는 홍화소심 천불소입니다. 자, 천불소 5번이었습니다. 천불소 풀입니다. 두 축에 자마 두 개 있는 천불소 풀입니다. 자, 수채색설화 자미부인입니다. 자미부인 같은 경우는 전남 무안이 산지고 조익환님께서 명명을 하셨고요. 꽃잎 전체에 자주빛이 섬세하게 물들어 있는 수채화인데요. 사군자 수묵화의 단아한 아름다움을 껴안고 있는 자미부인을 표현한 듯하여 자미부인이라고 명명을 하셨다고 합니다. 아름다운 수채화 자미부인. 자미부인 같은 경우는 단정한 맵시와 고아한 품위가 곁들여져 있는 아주 우수한 품종인데요.
개체수도 그렇게 많지 않은 품종 중 하나입니다. 자, 자미부인 두 촉에 벌브가 하나 있고요. 14cm에 0.7 전후가 나옵니다. 자, 약처리가 된 이쪽 부분은 뒷대 쪽이고요. 자, 이쪽이 전진촉인데요. 전진촉은 깔끔한 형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수채화 자미부인 두 축에 벌브 하나 6번이었습니다. 자미부인 뿌리입니다. 두 축에 벌브 하나 있는 자미부인 뿌리입니다. 명품의 중합중투 신문입니다. 신문 같은 경우는 변하지 않는 무늬와 함께 한번 극황색으로 발색이 되면은 쉽게 빠지지 않는 그런 품종인데요. 강건성이 특징인 품종으로 가을이 되면 어김없이 극황색으로 발색이 되는 품종입니다. 역시 전국대회에서 대상 수상 이력도 화려하게 있는 명품의 중합중투 신문입니다. 본 신문 같은 경우는 한 촉에 자마가 하나 있고요. 8cm에 0.7 전후가 나옵니다. 아주 아름다운 극황색의 색감을 보여주고 있고요. 굉장히 이쁜 품종인데요. 뿌리가 지금 두 가닥이 있는 걸로 압니다. 자, 전진촉으로 두 가닥으로 배양하시는 데는 큰 어려움이 없을 걸로 보여집니다. 아름다운 중합중투 신문 한 촉에 자마 하나 7번이었습니다. 신문 뿌리입니다. 한 촉에 자마 하나 있는 신문 뿌리입니다. 극황에 복륜밥이 잘 들어있는 청양입니다. 복륜화 청양 같은 경우는 색감이 좋고 화형이 단정한 대륜의 황복륜화인데요. 전국대회에서 무수한 수상 이력이 있을 정도로 아주 우수한 품종입니다. 우수한 황복륜화 청양. 본 청양 같은 경우에는 세 촉에 자마가 약 2개가 있고요. 15.5에 0.7 전후가 나옵니다. 황복륜화 청양 상당히 우수한 화형과 함께 복륜밥이 잘 들어있는 개체로 아름다운 황복륜화가 개화가 되는 품종입니다. 청양 세 촉에 자마 2개 8번이었습니다. 청양뿌리입니다. 세 촉에 자마가 2개 있는 청양뿌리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8번까지 8가지 품종을 다 보셨고요. 잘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거 저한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일요일날 저녁 7시 라이브 경매가 있으니까요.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